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사주는 여한 경우라도 목은 살아있는 걸로 생각해야 된다. 응? 하나는 형체가 없는 걸로 생각하라. 계속 주지시켜요. 어? 토는 공간이다. 공간이다. 그 다음 뭔데요? 금은 단단한 건데 타에 의해서만 변한다. 물은 흐르는 거다. 여기까지는 알겠지? 물은 흐르는 건데 기체와 액체가 있는데 가끔가다 고체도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되고, 형체가 없는데 화는 형체가 없는데 아님이 설신이에 들어온 건 다 화다. 그죠? 금은 단단한데 단단한 거에 반대되는 부드러운 것도 금이더라. 어? 알면 돼. 공간은 있는데 공간은 높고 넓, 높고 넓은 것만 있는 게 좁고 깊은 것도 있다. 그걸 생각하고, 목이라는 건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거는 정적인 것도 있고 동적인 것도 있고 그 자리를 못 받고 사는 것도 있고 움직이면서 사는 것도 있더라는 거죠. 그죠? 이런 걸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지지에 가서 움직, 글자를 볼 때 <clears throat> 수가 나오면은 그냥 흐른다는 걸 생각하지 말고, 수가 나오면은 수에 관련된 모든 것을 생각을 다 해내야 돼. 수에 관련된 거, 검다, 어둡다, 모르겠다, 뭐 칠흑 같다, 이거 전부 수가 얘고, 흐르기는 흐르긴데 어디로 흐르는지 모르겠다, 사람 같으면 그 마음이 뭔지 모르겠다. 수의 기본이 어, 심천이야. 깊고 얕은 것. 그리고 사람 마음, 아, 저 사람 마음이 참 깊네요. 이럴 때는 그게 수의 마음이에요. 저떻게 저놈의 마음은 어떻게 헷갈려 헷갈든지 속을 모르겠다 이라고 하면 그것도 역시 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표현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수는 우리가 맑다 이렇게 말하고, 그게 이제 글자 올려놓기 전에 얼만큼 맑은가요? 이렇게 묻는 놈이 있어요. 자, 오늘은 수를 마스터를 한번 해봅시다. 수는 흐른다. 그죠? 흐른다. 무조건 흘러간다. 어디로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모르는데 흘러가는데, 종류는 뭐 있다? 어? 기체와 액체가 있다. 그렇게 검으니까, 검은색이니까 뭐가 보이지 않는다. 어? 안 보인다. 이런 걸 생각하고 있으라 그러네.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수해를 보면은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고 자수가 있고 해수가 있어요. 수해는. 자, 요거는 액체, 그죠? 알죠? 요거는 기체, 요거는 맑은 거, 요거는 탁한 거, 탁, 탁하다, 그죠? 탁하다고 해서 탁한 게 아니고 밑이 안 보인다 해서 탁하다. 예. 맞나? <laughs> 탁해서 탁한 거, 바닷물이 탁해서 바닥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 깊어서 안 보인다. 그러면 이게 깊다, 이게 깊다.
계속이죠.
해수가 깊다. 맞죠? 그리고 여기 뭐야? 역마니까 역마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도니까 쭉 빨리 제자리에서 빨리 돈다. 그러니까 area가 뭐라? 좁다. 역마 우리 좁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의 성향, 물이 흐르는 성향이 있어요. 자, 수는 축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모든 오행의 출발은 어디에?
축.
축이다. 모든 오행의 출발은 여기서 합니다. 축에서. 근데 물은 여기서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죠? 물은. 물은 여기서 뭐라면은 고체도 본다. 맞죠? 물은 여기서 고체를 봅니다. 왜요? 안에 균을 죽이려고. 그죠? 그래서 아, 고체로 보는구나. 신축이 축토가 단단하다, 얼었다, 얼은 것다. 얼으면 자꾸 얼으면 어떻게 된다고? 자꾸 줄죠. 추우면 추울수, 추우면 줄죠. 그래서 이게 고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내려오는데 내려올라 하면 어떻게 돼요? 열이 있어야 되잖아요. 열인데 여기서 여기와 여기까지는 물이 어떻다? 차다.
차다.
차면은 어떻게 된다? 맑다. 원칙이에요, 이거. 그러면은 내 사주가 몇 월달? 어?
오월달.
오월달이야. 오월달에 수는 자기한테 뭐예요? 관성이죠? 관성. 그럼 관성이 차다, 흐리다? 흐리죠? 그러면 내, 내 관성이 내, 내 말 잘 듣겠어, 안 듣겠어?
안 듣는다.
안 들어. 지 쪼들이 살아야 돼. 간단하죠? 이거, 이거예요. 오월달 물은 어떤 물이에요? 가장 물이 부피가 늘어나고 부유물이 뜨고 하니까 금방 시렵죠. 부피가 늘어난, 물은 부피가 늘어나, 더 뜨시니까 부피가 늘어나요. 그렇게 금방스러운 거야. 그렇게 급을 많이 주고 막 협박도 해야 되고 이러니. 자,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아, 사주는 없어도 관계없어. 몇 월 달?
음력 오월.
그것도 오월달. 그지?
아니 그럼 사, 사, 뱀.
사월. 사월달에는 노력파예요. 왜? 온도가 올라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뭐야? 우리 여기저기 막 필요한 데가 많어. 그럼 어떻게 돼? 할 일이 많다. 그래서 궁금증이 많아 죽는 거야. 이것도 씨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하고. 물의 온도 변화에 따라서 서서 확장해 나가는 방법이에요. 이게. 어, 쉽잖아요. 자, 요까지는 물이 차고 맑은데 사, 오 미로 가죠. 여기서부터 열이 어떻게 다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어? 물이 상승, 상승하는데 여기가 정점이 여기냐면 아니에요. 여기가 정점이에요. 미월이 물의 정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에 딱 반대되는 여기가 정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때 되면은 물이 차지도 않고 뜨지도 않아. 그러면 오월달 되면은 목욕을 하러 수욕장에 들어가기가 좀 버거워. 좀 왜냐면 약간 찬기가 있어서 내 몸하고 온도가 안 맞아. 그런데 여기에 오면은 물이 온도가 올라가갖고 내 몸하고 비슷해. 그렇게 내 몸보다 온도 떨어지겠지. 그게 들어가면 시원한 거야. 그래서 여름 해수욕장 개장이 지금 좀 빨라졌지만은 옛날에는 미월달, 그죠? 대부분 미월달 다 개장이 왜? 그럴 때 때 들어가야 심장마비가 안 나기 때문에. 사월달에 들어가면 심장마비 일어나요. 그러니까 요때에 물에 들어가는 놈은 정신 나간 놈이야. <laughs> 어? 그러면 여기서는 들어가요. 그러니까 물이라는 거는 미월에서 정점을 찍어 가장 더럽고 가장 뭐 한다? 부피가 늘어나가 있어요. 그게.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오월과 유월 사이에 뭐가 생겨요? 장마가 생겨요. 그죠? 오월과 유월이 장마가 생기는데 살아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 오월 달에는 더워도 기분이 상쾌해요. 다르게 말하면 오월 달에는 밖에 안 더워도 아, 햇빛이 안 나도 빨리 널어놓으면 그럼 잘 말라요. 왜요? 수분이 없어 그래요. 이것만 하면 되죠. 여름 되면은 햇빛이 쨍쨍 나는데도 걸어놓으면 저녁에 안 그래도 구구해요. 왜요? 수분 때문에요. 여름에, 그러니까 여름 차이가 뭐냐. 오월 더위는 수분이 없는 더위, 미월 더위는 수분이 찬 더위, 참추위 더위. 그러니까 두 개가 어떻게 기압이 충돌해요. 수분이라는 거는 온도를 나타내는 것이 수분이에요. 그러면은 오월의 건성과 여름의 냉, 습성이 부딪히요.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기압이 생기죠. 그럼 뭐가 온다? 장마가 오는 거야. 이 장마가 우리나라에 지금 와가 있는데 일시적으로 이제 이렇게 기압이 오월, 그래서 오월과 유월 사이에 오월에 올라오는 거와 내려오는 기압이 차이가 나갖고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진 게 요거 요 원리에서 그래요. 그래서 수가 여기서 제일 탁하다. 아시겠죠? 어? 그 내 사주의 수가 몇 월 수인가 십신에서만 보면 답이 나오는 거야. 여기를 정점으로 해서 여기서 돌아 올라가면서부터 물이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꾸만. 왜? 떨어지, 여기서 부부를 긁어가지고 식기 시작하면서 식으면서 제일 먼저 내려가는 게 뭔지 아세요? 물이 식으면서 제일 먼저 안 하는 게 앙금이에요. 그죠? 부유물이 깔아앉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부유물이, 부유물이 어떻게? 깔아앉는다. 그러면 물이 팔월 달에 산에 올라가죠. 그러니까 산물이 맑게 내려오는 이유가 부유물이 깔아앉아서 그래요. 산에. 그리고 구월 달에 올라가면은 산에서 물이 그냥 이렇게 해갖고 마시고 옵니다. 왜? 거의 다 깔아앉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칠월 달에 올라가고 이런 먹는 놈은 나중에 되면은 기생충이 자라고 배가 불룩하게 돼요. 뱃속에 기생충이 자라갖고. 이제 죽는 거예요, 그 잘못하면. 우리나라는 뭐, 옷이 좋으니까 살지만은. <clears throat> 그래서 가을까지는 물이 온도를 완전히 떨어뜨립니다. 요까지만. 그죠? 온도를 떨어뜨려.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여기서는 온도가 올라가고 여기서는 온도를 내립니다. 반대로. 여기는 온도가 정점이 올라가고 여기 온도가 정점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시월 달부터는 시월, 십일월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해월에는 물이 움직임이, 자, 물이 출발을 남방, 북방에서 남방으로 내려왔죠. 미월을 기점으로 해서 북방으로 물 돌아 올라갑니다. 물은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남방에 내려왔다 북방으로 올라가고요. 그죠? 올라가는데 해자축에 가면은 해월 되면 물이 해수가 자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왜 자행이냐면 저때 물이 일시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멈춰버려요. 올라가고. 그럼 우리 올라가면 다른 말 하면은 종점에 도착했으니까 차가 멈춰 있잖아요. 요거 시기라고 보면 돼요. 요 올라 종점에 와서 이렇게 물이 종점에 북방에 다 올라갔잖아요. 그럼 해월이 북방에 물 올라갔어요. 이제 종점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 맑아졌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는 물이 안에 있는 것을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균을 이제 잡기 시작해요. 그래서 온도를 급격하게 떨어뜨려요. 자월에. 그래서 동지에 따라 물의 온도를 막 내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맑아지기 시작해요.
아시겠죠? 여기는 물이 서가 있으니까 깊다, 탁하다는 말을, 이때 탁하다는 말은 안 보인다는 이야기지 더럽다고 보면 안 돼요. 잉? 더럽다고 보면 안 돼요. 얕을 때는 더럽게 보면 되는데 여기서 이야기할 때 해수는 깊다고 보고 탁하다고 보면 안 되고 깊어서 안 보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갖고 맑고 맑아집니다. 요, 요까지만 맑은 거예요. 요는, 요는 탁해서 깊어서, 깊어서 안 보이고 여기는 맑아요. 맑아요. 엄청나게 맑아요. 맑고 여기서는 고체로 바뀌어갖고 뭐야, 그 뭐라 하니 저온살균을 시작합니다. 아시겠지? 요게 수의 이론이에요.